자, 안녕하십니까. 하도 얘기들을 물어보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미리 말씀드리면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그 호주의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그냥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지금 어제, 어제, 어제 밤 열두 시 오십구 분부로, 그러니까 오늘 새벽 영 시부터 빅토리아 주가 락다운을 해제했습니다. 뭐 세계 최장 락다운 기록을 세운 건데 한번 보죠. 근데 이게 또 그렇게 막 좋지만도 않아요. 락다운 기간이 총 이백육십이 일. 처음에 첫 번째, 첫 번째는 작년에 했고, 뭐 이렇게 찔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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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가 이게 꽤 컸죠. 백십 일, 백십일 일 동안 한꺼번에 하고 칠십팔 일 하고, 뭐 오 일, 십사 일 이때는 왜 했냐면 영이었어요. 이때 영. 여기서 영이 나왔어요. 영이 나왔는데 환자가 한두 명 또 나오기 시작하네. 그래서 그냥 확 오 일을 잡아버렸어요. 그럼 또 영이 됐어. 십사 일 잡고 또 영이 됐어. 뭐 이렇게 갔다가 이제는 줄질 않아. 줄질 않았는데 지금 왜 했냐? 아, 그래서 어찌됐건 이백육십 일이니까 얼마나 기, 긴 시간인가. 이백육십이 일이. 이백육십이 일이라고 하면 일월 일일부터 연속으로 구월 십구일까지가 이백육십이 일이에요. 겨울방학 중간부터 일 학기 여름방학 시작하고 이 학기 개강하고 십구 일 더 구월 십구일이니까. 구월 십구일이면 예전에는 시-, 시험 한 번 더 볼 때였는데 하여간 그만큼 더 긴 기간. 한 번에 다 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길어요. 그 락다운이 뭐냐? 그러면 여기는 어때요? 우리나라에서는 뭐 락다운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모르지. 다 다닐 수 있으니까. 여기서는 회사 출근 못해요. 뭐, 뭐 특별, 뭐 이렇게 특별한 사람들 있잖아요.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출근합니다. 뭐 말하자면 쇼핑센터는 열어야지 사람, 슈퍼마켓 직원은 출근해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은 출근해요. 근데 일단 웬만한 회사 출근 못해요. 애들 학교 못 가요. 어린이집 닫아요. 그리고 하루 한 시간 이내에 운동하러 외출할 수 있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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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하루 한 명만 집에서 쇼핑센터에 물건 사러 외출할 수 있고, 물론 다 마스크는 쓰고 나가야죠. 미용실, 백화점 다 닫아요. 가장 큰 게 미용실이에요. 미용실이 이렇게 크-, 치명적인 줄 몰랐어. 머리가 장발이 된단 말이지. 그리고 어쩔 수 없어. 집에서 잘라야 돼. 뭐 어떻게 할 거야. 머리가 길어서 견딜 수가 없는데. 머리가 길면 사람이 그렇게 열받는지 여기 와서 알게 됐어요. 그냥 예전에 짜증나면 아 짜증나 짜증나 하다 그냥 가서 미용실, 미용실에서 잘랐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그리고 음식이나 커피 당연히 테이크아웃만 되지. 여는 게 어디야. 술 마시러 못 나가요. 근데 술 마시러 못 나가는 건 당연하지. 뭐 가게도 닫으니까. 근데 솔직히 여기 호주에서는 밖에서 술 먹을 일이 많지 않아요.
주로 이제 가족들네 집에 놀러 가서 거기서 이제 저녁에 술 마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걸 못 한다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이번에 락다운 기간 동안 술을 못 마셨어. 아니, 그러니까 뭐, 뭐 알코올 중독도 아니고 뭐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겠어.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만는 거, 어울리려고 만나는 건데 마시고 하는 건데 그걸 못 하니까 마실 수가 없어. 술을 못 마셔. 근데 뭐 이거 나가고 나가고 뭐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모든 게 집 주변 오 킬로미터 이내야. 집을 주변으로 해서 집을 주변으로 반경 오 킬로미터 되나? 집이 여기 있으면 반경을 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쭉 잡아서 여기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외에는 가지 못해요. 음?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다 끝났어요. 어젯밤부로. 오늘. 응? 뭐야 이거? 지워볼까 이거? 못 지우나? 못 지우나? 어, 지워진다. 어, 지워진다. 지워진다. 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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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. 그래서 어제, 어젯밤부로, 어젯밤부로 이게 풀렸는데 한번 볼까요? 이거 내 동생은 누가 찍은 건데 멜번 시티에서 아파트 사는 사람 누가 찍었다고 하더라고요. 뭐 내 거 아니니까 말이 있을 순 없고 하여간 이런 거예요. 누가 열두 시가 됐어. 어젯밤 열두 시가 됐을 때 이렇게 사람들이 환장하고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상황은 어떠냐? 그러니까 어제까지 나온 환자지. 어제까지 나온 환자, 오늘 아침에 나온 환자 이천백팔십구 명. 빅토리아에서만. 근데 뭐 이거 믿고 가는 거지 뭐. 지금 첫 번째 맞은 게 팔십구 점 이 퍼센트, 두 번째까지 맞은 게 육십구 점 육 퍼센트. 그러니까 이게 칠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한 건데 칠십 퍼센트가 되진 않았네. 근데 이제 정말 웃긴 건 내일이지. 오늘 풀렸으니까 엄청 많이 기어 나왔을 텐데, 오늘 아침부터 풀려 나왔으니까 엄청 많이 기어 나왔을 텐데 내일 되면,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 바로 걸리는 게 아니구나. 이제 이제 그러다 이제 아이고 몸이 안 좋네 이러다 이제 검사하기 시작하면은 한 삼천 명, 사천 명 되지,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근데 중요한 건 또 웃긴 건 저 걸린 사람들이 다 백신 안 맞은 사람, 대부분이 백신 안 맞은 사람이라고. 그럼 백신 맞은 사람들은 또 풀렸다고 바로 막 돌아다니지도 않을 뿐더러. 하여간 지금 멜번 상황이 이렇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이제 내일부터는 밖에 다닐 수 있다. 근데 뭐 생각이 있는 사람은 뭐 얼마나 다니겠어. 필요한 것만 되고, 학교는 뭐 주를 두 개로 쪼개서 월수금, 저학년은 월수금, 고학년은 아 저학년은 월화수, 고학년은 뭐 목금 뭐 이렇게 가기도 하더라고요. 에 오늘 아론이 생일이라고 해서 가서 또 뭐 해야 돼요 이제. 풍선 물고 뭐 하고. 중요한 건 아론이가 과연 좋아하냐는 거지. 애가 좋아하는 걸 해줘야 되는데 엄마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걸 같단 말이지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